大家好，我是 S E House 小林。今天准备的是炒凉粉。今天呢就不和面了，直接买块凉粉来炒。 안녕하세요. S.E.House 임주부입니다. 예, 오늘은 청포 묵을 사서 예, 묵볶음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국에서는 어, 煎粉, 炒凉粉 정말 많이 해서 먹거나 예, 길거리에서 많이, 파니, 많이 파는 음식입니다. 정말 쉬운 요리니까 같이 한번 해서 어, 드셔보세요. 묵을 이렇게 먹기 좋게 깍두기 썰듯이 썰어서 준비하고요. 쪽파, 아 그리고 이 고추는요 <laughs> 정말 너무너무 매워요. 너무 많이 준비했는데 제가 그날에 좀 매운 음식이 좀 먹고 싶어서 이렇게 많이 했고요. 한 반만 해도 많이 맵습니다. 그리고 양념은 소금, 설탕, 간장, 그리고 우샹펀, 백후추가루 이렇게 했고요. 이 팬에 보시면 이 팬이 많이 넣어있죠. 좀 이렇게 넓은 팬에 먼저 묵을 조금 꾸덕꾸덕 했을 때까지 좀 볶아요. 볶은 다음에 예, 여기에 기름 있는 부분에 다진 마늘이랑 예, 고추랑 볶습니다. 그리고 쪽파도 같이 넣고요. 잘 섞어준 다음에 양념 넣을게요. 예, 마늘은 저는 항상 이렇게 냉동해서 준비해놔서 이날에는 다진 마늘을 냉동한 거를 준비해봤습니다. 예, 양념 넣고요. 잘 섞어주시면 네, 완성입니다. 정말 쉽죠? 근데 정말 색다른 음식이기 때문에 한 번쯤 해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 묵이 볶으니까 조금 식감이 음, 말랑하면서도 꼬들거린다고 해야 되나? 네, 전 식감이 좋다고 봅니다. 꼭 한번 해 드셔보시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